불정초 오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미술 시간에 배우는 단원은 순서를 조금 바꿔서 이 다시 오 상상으로 펼치는 새로운 세상이고요. 초현실주의에 대해 알아보고 상상하여 그림을 그리는 활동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활동 일에서 앞서서 초현실주의 사진작가와 관련된 영상을 모두 시청했죠. 어, 굉장히 신비로우면서도 재미있는 사진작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머릿속으로만 상상했던 것들을 작품으로 만든 사람들이 있답니다. 어, 이런 화가들을 초현실주의 화가라고 하는데요. 본 영상을 통해서는 활동 이, 초현실주의 작품을 몇 가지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활동 삼에서 표현 활동을 어떻게 할지 선생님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활동 이, 먼저 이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엇이 보이나요? 실제 선생님과 교실에서 수업을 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대답해 볼게요. 네, 그렇습니다. 하늘, 나무, 집, 가로등 이런 것들이 보이죠. 날씨는 어때 보이나요? 맑아 보인다고요. 그럼 이번엔 집도 한번 볼게요. 이 시간에 사람들은 따뜻하게 집안에서 조명을 켜놓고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작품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드나요? 어떤 친구들은 따뜻하다, 또 어떤 친구들은 조금 쓸쓸해 보인다, 또 어떤 친구들은 신비롭다라고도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작품이 신비롭다고 이야기하는 친구들도 분명 있을 것 같은데 이 그림이 왜, 그럼 왜 도대체 신비롭게 느껴질까요? 이 그림의 이상한 점을 한번 찾아봅시다. 눈치챈 친구들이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분명 하늘이 파랗고 맑은 걸로 봐서 분명 이, 시, 이 작품의 시간대는 낮은 것 같은데 집이 있는 이 장소는 가로등만 겨우 켜야 그 주위만 겨우 보일 정도로 캄캄한 밤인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은 마그리트의 빛의 제국이라는 작품인데요. 이렇게 마그리트는 빛 또는 중절모를 쓴 남성을 주제로 한 초현실주의 작품을 많이 그린 화가예요. 우리 그 외에도 몇 가지 초현실주의적인 작품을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사람들이 호수를 트램펄린처럼 들고 있고요. 고래가 그 위에서 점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책들이 기러기처럼 훨훨 날아가기도 하고요. 거대한 사과가 내 방을 꽉 채우고 있어요. 또 사람의 얼굴이, 마, 얼굴이 마치 달덩이처럼 몸 위에 둥둥 떠 있습니다.
시계가 흐물흐물 흘러내리고요. 전화기의 손잡이는 랍스터로 바뀌어 있어요. 이러한 작품들을 보면 트램펄린을 타고 뛰어놀던 어린 시절, 혹은 바다의 풍경, 옛날 지나갔던 나의 시간들, 혹은 전화를 받았을 때 나의 느낌, 또는 어릴 적, 어릴 적에 자유롭게 꿈꿨던 상상들을, 상상 등이 보는 사람들에 따라서 다양하게 떠오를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현실적이지 않고 비합리적이면서 자유로운 상상을 추구하는 미술이 바로 초현실주의입니다. 이성적인 것, 합리적인 것만 추구하는 현대사회에서 벗어나 현실에서는 존재하지 않거나 일어나지 않을 것, 않을 법한 일들, 현실에서는 바보 같은 생각이라며 무시당할 것만 같은 상상들을 자유롭게 표현한 화가들이 바로 초현실주의 화가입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초현실주의 작품을 여러분들도 직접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선생님이 등교 수업 때 몇 가지 사진과 그림들을, 그림들이 있는 그, 그 종이를 한 장 나눠줬을 거예요. 이 사진들을 보면서 자유롭게 한번 여러분들도 상, 자유롭게 상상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 씨름을 하는 두 남자들은 진짜 씨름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중절모를 쓴 아저씨는 도대체 무엇을 보고 있을까요? 예쁜 커피잔이 집, 수영장, 요술램프로 변할 순 없을까요? 휴지를 펼치면 휴지 속에서 어떤 것들이 펼쳐질까요? 신발을 타고 하늘을 날고 우주에 가거나 신발에서 예쁜 꽃이 피어난다면? 어떤 상상이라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이야기, 여러분들의 상상을 그림으로 표현해주세요. 먼저 준비물은 에이포 도화지, 가위, 풀, 색칠도구, 사진입니다. 사진은 선생님이 뽑아준 사진도 괜찮고요. 집에 있는 잡지에 있는 그림들을 활용해서 만들어도 좋습니다. 어, 그 사진을 보고 떠, 떠오르는 것들을 그림으로 자유롭게 상상해서 표현합니다. 색채도 색연필, 사인펜, 물감, 뭐 색종이를 오려서 붙이는 등 자유롭게 선택해서 색칠하도록 합니다. 예시 작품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두 남자는 서로 의지하면서 바다 위에서 서핑을 하고 있고요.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만들어주는 커피잔 카페, 또 시원한 커피잔 수영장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림을 그린 다음에 다 완성한 작품은 불정 약속 파일에 넣었다가 다음 주 등교일에 꼭 학교에 가져오도록 합니다. 여기까지 미술활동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작품 활동을 시작할게요.